안녕하세요. 닥터베어풋신효상 마취통증의학과입니다. 여러분, 혹시 코를 곤다는 것이 특정 사람들만의 문제라고 생각하셨나요? 사실 마른 여자도 코를 곱니다. 젊은 여성도 예외는 아닙니다. 특히 동양인 여성은 서양인보다 코를 많이 곤다고 하는데요. 이는 동양인의 구강 구조가 서양인에 비해 불리하기 때문입니다. 기도의 전후 직경이 짧아 혀가 눌러도 숨길이 막히지 않는 서양인과 달리 동양 여성은 나이가 들수록 코골이가 심해집니다. 특히 폐경 이후에는 더욱 심해지죠. 나이가 들면서 남녀 차이 없이 잘 때 입을 벌리고 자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입을 다물고 자는 극소수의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은 그렇지 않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입을 다물고 있다고 믿지만 사실 자는 동안 입을 벌렸다 다물었다 합니다. 이를 인정하면 건강이 따라옵니다. 입을 다물기 위해 잘 때 입에 테이프를 붙이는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놀라운 변화들이 찾아오죠. 저는 환자들에게 입 테이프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치매 예방, 보청기 없이 살기, 푹 자기 같은 장점을 설명하면 대부분 동의하시죠. 믿기 어려운 이야기 같지만 많은 사람들이 신기한 경험을 했습니다. 하지만 아침에 입 테이프가 붙어 있다고 해서 안 붙이고 자도 되는 것은 아닙니다. 계속 붙이고 자야 합니다. 입을 막아 코로 호흡하는 것이 맨발과 호흡을 통한 근본적 통증 치료의 첫 번째 단계입니다. 건강은 내 안에 잠들어 있는 내부 의사를 깨우는 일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입 테이프를 붙이고 자면 생기는 실제 사례들을 소개할 예정입니다. 닥터베어풋신효상 마취통증의학과와 함께 내부 의사를 깨워나갑시다. 내 안에 답이 있습니다. 닥터베어풋신효상마취통증의학과, 스테로이드 한 방울도 사용하지 않는 정직한 치료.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변화 사례도 소개해드릴게요. 닥터베어풋 구독과 알람 설정하시고 또 만나요. 안녕.